오늘의 리뷰는 바로 외판장판 메탈로봇혼 건담 TR-6 운드워트 라투 파츠 세트. 제가 메탈로봇혼 운드워트를 사서 리뷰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 아, 운드워트로 끝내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아닙니다. 음, 운드워트에 끼울 수 있는 라투로 만들 수 있는 옵션을 따로 판매를 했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사야겠다 해서 어, 파츠 세트를 <laughs> 사왔습니다. 일단 옵션이다 보니까 박스 자체는 꽤 얇고 좀 작은 편이에요. 어, 안쪽에 상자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요게 이제 운드워트 라투입니다. 그래서 어, 소체인 운드워트는 앞서 발매를 했었고, 예, 요 옵션이 이십삼 년 팔월 달에 출시를 했어요. 그리고 가격이 칠천 엔입니다. 칠천 엔. 어, 먼저 좀 봤는데 부속품은 꽤나 많이 들어있는 편이더라고요. 패키지 자체는 뭐 메탈로봇혼답게 뭐 금박 사용하고 위에도 뭐 금박 이름으로 되어 있고, 뭐 뒤에는 에, 뒤에는 뭐 공식 사진들 볼 수가 있고요. 물론 당연하지만 옵션이기도 하고, 그리고 합금이 일절 들어있지 않아요, 애초에. 그러면은 내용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쫙 까주면 안쪽에 매뉴얼과 blister가 한 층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매뉴얼은 뭐 크게 한 장짜리더라고요. 크게 한 장. 뒷면에도 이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운드워트에 장착하는 옵션이지만 이전에 발매했었던 헤이즐이라든가 이런 쪽에도 호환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앞서 발매한 후르두두라든가. 근데 이 호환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헤이즐이랑 흐르두두가 없어가지고 이쪽은 좀 못 해볼 것 같아요. 해볼 수 없을 것 같지만 예, 운드워트에다가 끼워주는 건 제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요게 이제 들어가 있는 옵션 파츠들인데 생각보다 개수가 많죠. 그럼 다 꺼내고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구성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기존의 운드워트에도 있었던 요 이제 보조 스탠드죠. 이걸 통해서 뭐 composite shield booster라든가 무거운 걸 들었을 때 같이 받쳐주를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이제 호환 조인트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요게 앞서 발매한 뭐 어드밴스드 헤이즐이라든가 아니면은 후르두두에다가 호환하는 조인트들인데, 흐르두두에 들어있었던 뭐 블레이드 라이플이라든가 요거 그걸 호환하는 조인트라든가, 아니면 그 블레이드 라이플을 클로 유닛에다가 호환하는 조인트라든가, 아니면은 숄더 유닛이죠. 이 후르두두 투 파츠를 그냥 후르두두에다가 연동하는 파츠라든가, 이런 조인트들이 총 삼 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composite shield booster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 어, 기존의 운드워트에 들어있던 것과 동일합니다. 기믹이라든가 이런 건 다 동일해서 뭐 앞쪽에 센서가 접혀있는 부분이라든가 이거 자체가 이렇게 다리를 접고 펴고 해가지고 쉴드 부스터의 사출 형태를 이렇게 재현을 한다던가 어, 이런 것도 다 기믹도 다 똑같습니다. 기존 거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블레이드 부분이랑 같이 이렇게 장착하고요. 그리고 하나 변경된 점이 하나 있는데 원래는 요 안쪽에 들어가던 조인트 파츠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팔뚝에 고정하는 클립이라든가 아니면 어깨 쪽에 연결하던 조인트라든가 요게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요 이제 뒷부분에 에, 뒷부분 파츠까지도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데 여기 들어가던 조인트들, 어깨 고정용 조인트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팔에 고정하는 조인트, 이게 다 오른팔이 아니라 왼팔로 바뀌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인 거죠. 요게 기존의 운드워트에 들어있었던 어깨 조인트거든요. 요 조인트가 반대로 되어 있죠, 지금. 그래서 왼쪽 어깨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조인트인 거예요. 어, 팔에 들어가던 클립 같은 경우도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따지면은 이 옵션에 들어있는 composite shield booster는 왼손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외에도 사출할 때 쓰던 거나 엠에이 형태로 변형했을 때 쓰는 요, 요 composite shield arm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여기부터는 운드워트 라 또는 운드워트 라 투로 만드는 파츠들이죠. 흐르두두 투에 들어가는 파츠들이나 뭐 stabilizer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front stabilizer. 어, 기본적으로 가슴을 덮는 느낌? 정확히는 어깨에 장착이 되는 건데 앞쪽으로 해서 stabilizer가 이제 가슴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죠. 이 stabilizer 자체는 우리가 익히 보던 겁니다. 원래 흐르두두 투에서 arm unit 역할을 하던 애거든요. 원래 여기에 이제 arm, multi arm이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깨에 장착될 신규 프레임이 들어갑니다. 이 프레임 자체는 요, 요 stabilizer 쪽에 이렇게 회전을 한다거나 아니면 뿌리 부분이 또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뒤로 돌아간다거나 아니면은 이 뒤에 있던 프레임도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회전을 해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로 좀 방향이 틀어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multi arm unit, 요게 이제 기존의 후르드드 투에 들어있던 파츠죠. 근데 얘도 이 arm 부분이 있진 않아요. 역시나 요 가장 끝부분엔 원래 multi arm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이고요. 그래도 가동하는 프레임 자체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혀가지고 이렇게 활용, 이게 수납 및 활용을 하는 그런 형태였기도 하고요. 프레임 자체는 뭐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어, 디테일은 그냥 좀 심플한 그런 느낌이군요. 물론 끝부분의 파츠가 회전을 하긴 하지만 특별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애초에 가동하는데 막 프레임 자체에 막 여기저기 걸려가지고 걸려서 이렇게 옆으로 아예 돈다거나 하는 게 조금 벅차죠, 지금 봐도. 그리고 숄더 유닛 후르두두 투에 있었던 바로 그 유닛입니다. 이렇게 양쪽 다 입이 벌어지지 않죠. 그리고 클로 유닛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클로 유닛도 잘 보면은 숄더 유닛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는데 앞부분이 클로 형태로 되어 있어요. 앞쪽에 뭐 이제 조인트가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뭔가 구멍들도 있고요. 숄더 유닛이랑 클로 유닛의 디테일은 비슷해서 뭐 여기 장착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반대쪽이라든가 어, 마킹 빨간 색깔 포인트나 위에 노란 색깔 포인트, 뭐 티탄즈 테스트 팀이라든가 이런 어, 마킹도 들어가 있고요. 숄더 유닛은 이 부분의 마킹이 이제 어, 좌우가 다른 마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클로 유닛도 디테일 자체나 마킹은 비슷한데 요 앞부분의 프레임 디테일이 좀 다르고요. 자세히 보면은 숄더 유닛은 어, 특별히 뭐 각이 있는 건 아니고 쫙 일자로 떨어지는 디테일인데 이쪽은 좀 층이 져 있는 그런 디테일에 클로가 벌어지는 형태인 거죠. 그리고 숄더 유닛도 그렇고 클로 유닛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장착 부분, 장착 유닛을 이렇게 앞쪽이나 뒤쪽으로 슬라이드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보면은 아니 구멍의 위치가 반대여서 비대칭인 것 같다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마개를 빼주는 이걸 뭐라고 부를까요? 그냥 이제 조인트 제거 파츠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쪽 구멍에다 끼워서 꾹 눌러주면 이렇게 마개가 떨어지면서 좌우 대칭이 되죠. 이 마개를 반대쪽에 끼우면 또 이제 반대쪽에 끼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파츠입니다. 클로 유닛을 운드워트 다리에 장착해주는 추가 프레임입니다. 운드워트의 다리 외장을 제거하고 중간에다 이 프레임을 추가로 장착을 해줄 거예요. 장착을 하고 나면 클로 유닛을 요 겉에 있는 조인트에다가 장착을 하는 이런 형태인 거죠. 자, 그러면 즉시 운드워트를 가지고 와서 장착을 해볼까 싶은데 그 전에 이제 어깨에 올라갈 파츠들을 한꺼번에 일단 조립을 해놓을게요. 기본은 이 front stabilizer에서 시작인데 뒤쪽에 있는 프레임을 이렇게 조인트가 바깥을 볼 수 있도록 회전을 시켜준 뒤에 숄더 파츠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장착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 숄더 파츠 뒤쪽에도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multi-arm 유닛을 끼는 거죠. 자, 이렇게 장착 후에는 마치 날개가 되도록 요 multi-arm 유닛을 접어준 뒤에 요 숄더 유닛 뒤에다가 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은 어깨에 올라갈 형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양쪽 파츠를 전부 다 만들어 줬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라 파츠가 어깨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어깨. 그러니까 콤포짓 실드 부스터에서 원래 운드워트에도 있었던 이 어깨에 장착하는 조인트, 이게 있으면은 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조인트는 제거를 해줘야, 어차피 콤포짓 실드 부스터랑 같이 들 거면 저걸 제거를 해야 돼요. 결론은 이 어깨 위에다가 그냥 올려주면 된다. 상태가 이렇다 보니까 저는 사전에 지금 어깨 조인트를 제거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잘 보면은 이 팔뚝 고정 클립도 빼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클립이 있으면은 이 간격이 안 벌어져요. 간격이 벌어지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이 프레임을 어깨에 씌울 때 간섭이 은근 생겨요. 이런 식으로 좀 불편한 간섭이 생기거든요. 이 클립을 제거를 해버리던가 지금처럼 이렇게 아예 팔을 굽히고 끼던가 이 둘 중 하나입니다, 지금. 자, 아무튼 어깨는 그렇고요. 다리 쪽에도 껴줘야겠죠. 다리에 외장을 바깥쪽 걸 제거를 해줍니다. 이 다음 이제 중간 프레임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 프레임을 원래 자리에 다시 끼고 여기다가 외장을 다시 껴주는 거죠. 그러면은 조인트가 앞쪽으로 나오게 되고요. 여기다가 클로 유닛을 달아주는 거죠. 이렇게. 자, 완성! 운드워트 라투! 사실상 이 제품의 존재의 의의 같은 이 모습이에요. 지금 이 구도 자체가 설정화의 그 구도를 그대로 따라한 거거든요. 아마 이 제품을 사신 분들도 이런 형태의 이 구도로 많이들 전시하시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고요. 그 베이스에다가 보조 스탠드 활용해서 이제 콤포짓 실드 부스터 이제 사출을 하고, 오른손에는 콤포짓 실드 부스터 그냥 무장으로 장착을 하고, 그리고 어, 후르드드 투 파츠를 위아래로 다 장착을 해서 라투가 된다. 어떻게 보면 운드워트를 알았을 때부터 정말 좋아했던 그런 형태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형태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 좀 볼륨감이 큰 것도 있고요. 이 웨폰이 많이 달렸다 보니까 옵션들이 이렇게. 단지 이 구도 자체로만 보면 참 이쁘잖아요, 지금. 어, X자처럼 이렇게 숄더 유닛이랑 클로 유닛이 와, 이렇게 펼쳐지고 멋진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정면으로 세워봅시다. 자, 이렇게 바닥에 똑바로 세우게 되면은 보이나요? 얼굴이 아예 안 보입니다. 이 숄더 유닛 쪽이 아예 어깨 위에 올라가는 파츠잖아요. 그래서 front stabilizer가 어깨랑 머리 라인에 이렇게 딱 서게 돼요. 정면에서 보면 딱 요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방향으로 옆으로 돌려도 일단 얼굴은 가린다. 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위에서 바라봐야 좀 더 이쁩니다. 또는 어깨를 좀 이렇게 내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팔꿈치를 좀 굽힌 다음에 아예, 아예 굽힌 다음에 어깨를 살짝 내려서 포즈를 취해주면은 지금 무장을 든 쪽도 어깨 프레임만 제거를 했어요. 어깨 조인트만 제거하고 어, 팔 클립은 그대로 뒀습니다. 일단은. 예, 아무래도 무장이 무거워서 손목이 좀 잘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팔 자체를 이렇게 뒤로 들면 어깨가 밑으로 내려오니까 이런 식으로 좀 맞춰주면은 얼굴도 잘 보이고 요 라인도 좀 잘 살고, 그리고 뒤쪽에 요 프레임, 예, 관절을 좀 조작을 해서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좀 펼쳐주면은 아까 같은 느낌이 좀 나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바닥에 세우더라도 좀 더 얼굴도 잘 보이고 이쁘게. 예, 근데 뭐 그냥 베이스 위에 올리는 게 제일 속편하긴 합니다. 물론 당연히. 자, 그리고 공식 사진 중에 있었던 건데 양팔에다가 무장을 다 들려준 다음에 요 슬라이드 기믹을 이용을 해서 뭐 클로라든가 이런 거 다 앞으로 좀 빼주면서 에, 해준 게 있던데, 딱 보자마자 느낀 생각은 AOZ 특징 중 하나예요. 뭐만 하면 모빌 슈트 전함처럼 만들기. 이거를 이렇게 줌아웃 당겨가지고 쭉 멀리서 보잖아요? 전함처럼 생겼어요. 근데 또 이게 내 취향에 맞잖아요? 이게 또 그렇게 매력적일 수가 없어요, 이런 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외판 정판 메탈로봇혼 건담 TR-6 운드워트 라 투 파츠 세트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그래도 메탈로봇혼의 이 AOZ 시리즈가 이전에 헤이즐 때도 그랬는데 흐르두두 같은 지금 요런 라 투 파츠 세트 같은 옵션을 발매할 때 원래 이제 두 개를 사야 되는 걸로 인식을 많이 하거든요. 프라모델 때도 그랬어요. 두 개를 사야 된다 무조건 이랬는데 어, 참 그래도 센스 있는 게 하나 사면 두 세트를 그냥 넣어주더라고요. 얘도 그래요. 얘도 그렇고 이전에 후르두두도 그렇고 그냥 두 세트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안 사도 됐다. 에, 그런 점에서는 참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다행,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메탈로보톤에서 AOZ 시리즈를 얼마나 전개를 할지는 모르지만, 뭐 아직 결정된 것도 더 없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어, 모르지만 나온다고 한다면 또 상황에 따라서 사고 싶어질지도. 또 이렇게 또 머리가 깨져가네 또. 아, 참아야 하는데 참아야 하는데. 자, 그럼 오늘 여기서 <laughs> 마쳐보도록 하고요. 어, 여러분들 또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뿌시.